이 남자는 바다 깊은 곳에서 충격적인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앞에 펼쳐진 광경을 본 순간 완전히 얼어붙어 버렸죠. 바다 깊숙한 곳에 엄청나게 두껍고 무거운 철사슬이 끝도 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사슬은 하나가 아니라 수십 개가 넘었죠. 마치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생물을 묶어놓은 것 같았습니다. 급하게 수면으로 올라가서 상황을 확인해봐야겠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100m가 넘는 거대한 파도가 엄청난 속도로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광경을 보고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근처에 있던 작은 당나귀가 갑자기 날개를 펼쳤습니다. 당나귀는 온 힘을 다해 남자를 물 밖으로 끌어냈고 거대한 파도와 맞서며 남자를 데리고 간신히 날아올랐습니다. 엄청난 파도가 지나가고 나서야 바다가 다시 잔잔해졌죠. 하지만 남자의 시선은 다시 사슬로 향했습니다. 이때 정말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산만큼 거대한 생물이 사슬에 묶여 있었던 거죠. 처음 봤을 때는 그냥 떠다니는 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이 섬에는 눈이 달려 있었습니다. 거대한 눈에선 슬픔과 연민이 가득 느껴졌습니다. 마치 남자에게 도와달라고 애원하는 것 같았죠. 남자는 이 불쌍한 생물을 꼭 구해주겠다고 결심했죠. 이건 섬이 아니라 쇠사슬에 잔인하게 묶인 거대한 고래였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상황에 남자는 고래를 구하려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그때 고래의 동굴 같은 콧구멍을 보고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당나귀 등에 올라타서 고래의 코 안으로 바로 들어갔죠. 코를 살짝 간지럽히면 고래가 재채기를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당나귀에게 지느러미로 코 안쪽을 살살 건드려 달라고 했습니다. 지느러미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고래의 코가 간지러워지기 시작했죠. 고래는 이제 재채기를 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산처럼 거대한 머리를 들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바닷물이 코 안으로 들어가면서 오래되고 녹슨 철사슬이 서서히 끊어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엄청난 재채기와 함께 고래가 모든 사슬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졌습니다. 남자와 당나귀도 제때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알고 보니 당나귀는 평범한 당나귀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하늘에서 온 신의 말이었는데 어느 날 재미삼아 지상으로 내려왔던 거죠. 그날 농부의 밀밭을 망쳐놓았고 바로 이 남자가 그 밭을 지키는 일을 맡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말이 실수로 강물에 빠져버렸습니다. 남자가 밧줄을 던져서 끌어올려 구해줬죠. 말을 묶으려고 하는데 그 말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남자의 마음이 또다시 녹았습니다. 남자는 말에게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겠다면 자유롭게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남자의 친절함에 감동받아 아름다운 말 두 마리를 선물로 줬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평범한 작은 당나귀로 변신했죠. 이제 당나귀는 번개처럼 빠르게 달릴 수 있고 하늘도 날 수 있게 되었죠. 이제 남자와 당나귀는 둘도 없는 베프가 되어버렸습니다.